안녕하십니까. 붙잡혀 가도 바른말하는 매헌 윤봉길의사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 오늘은 문재인의 먹잇감이 돼버린 대한민국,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대통령 분들께서 피땀 흘려가지고 나라를 세계 십 대 강국으로 올려놓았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은 어떻게 했느냐? 이거를 먹잇감으로 삼고 해먹는, 나라를 작살내는, 에너지도 작살내고 나라를 빨갛게 물들이고 화염병 날리고 정부 건물 점거하고 북한에 사람을 보내서 난동을 부리고 이런 것들을 전부 모아가지고 자기 앞장서게 만들어 놓고 청와대를 범죄 소굴로 만들고 심지어 선거까지도 컴퓨터 디지털 조작으로 감쪽같이 뒤바꿔 놓고 그리고 시침이 딱 떼고 죄를 너무 지었으니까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니까 돈을 뿌리는데 그것도 자기 돈이 아니라 국민이 피 흘려가면서 낸 세금을 마구 뿌려대고 이런 깡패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에는 금배지를 단 녀석들이 수두룩한데 선거 조작으로 금배지 단 놈들이 많습니다. 나라가 이 꼴인데 문재인이가 이 먹잇감을 향해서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국민들은 마냥 기쁘기만 하고 돈 받아먹는 재미에 빠져있고 나라 큰일 났습니다. 이 나라가 몇 대 강국입니까? 십 대 강국입니다. 지디피 보세요. 일 년 내에 벌어들이는 돈이 세계에서 열 번째라는 얘기입니다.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대한민국이 세계 꼴등 나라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정권을 잡을 때 꼴등 나라, 희망이 없는 나라, 누구도 거들떠 보지 않는 형편없는 나라, 이 나라를 십 대 강국으로 올려놨습니다. 이것을 먹이 삼아서 행패를 부리고 마구 빼먹고 마구 난장판을 피는 문재인, 이게 지금 이 나라의 대통령입니다. 일 등이 어디냐? 미국입니다. 이 등 중국이에요. 삼 등 일본, 그 다음에 영국, 프랑스, 이런 식으로 구 등까지 오고 그 다음에 열 번째가 한국입니다. 한국이 열 번째인데 여기서 특이한 사실은 대한민국은 아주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일 등에서 아홉 번째까지의 나라가 거의 만들 수 없는, 손도 댈 수 없는 기술을 오로지 한국만이 가지고 있어요.
반도체 기술, 가전제품 기술, 조선, 어마어마하게 큰 배를 제조하는 기술, 자동차 배터리 기술, 수소차 만드는 기술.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모든 집에 티비, 냉장고, 세탁기 등등 가전제품 거의 다 한국제입니다. 일 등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경제적으로는 십 등 국가지만은 한국이 일 등, 이 등, 삼 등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소지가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일본도 가전제품을 이제는 못 만들어요. 만들 수가 없어요. 기술이 뒤지기 때문에. 미국도 한국의 가전제품이라면 손을 바짝 듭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데서 가전제품 만들긴 만들어요. 그런데 누가 알아줍니까? 오직 한국 것만 알아줍니다. 이렇게 세계 독보적인 나라로 만들고 세계 삼 등, 사 등 국가로 갈 수 있는 소지를 키워온 우리의 대통령분들. 그러나 문재인은 깽판을 놓고 선거를 조작하고 청와대를 비리의 온상으로 만들고 국회를 비리의 온상으로 만드는 이따위 깡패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 어디로 가는 겁니까? 도대체가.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 이렇게 행복한 나라를 문재인이가 완전히 공산국가로 만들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 내용 많이 많이 퍼뜨려서 국민들이 깨닫게 만들어주세요. 붙잡혀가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문재인의 먹잇감이 돼버린 대한민국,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